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우리 정부를 도와 일했던 현지인 직원들과 그 가족들이 지난 팔월 이십칠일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에 도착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 한국군 수송기 편으로 입국한 이들은 김포 숙소에서 휴식한 뒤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 이십 분 열세 대의 전세버스에 서른 명씩 나눠 탑승하고 충북혁신도시로 들어왔습니다. 아프간인들은 정착지가 정해질 때까지 육 주에서 팔 주가량 이곳에 머물게 되며 임시생활 단계를 마치면 취업이 자유로운 거주 비자를 발급받게 됩니다. 한편 황주상 농협 음성군 지부장은 지난 삼십일일 음성군청을 방문해 아프가니스탄인들에게 명품 햇살의 복숭아 오십 박스를 기탁한 자리에서 충북혁신도시는 음성군과 진천군 공동으로 조성돼 있음에도 전국 소비자들이 진천군 농산물 쇼핑몰을 이용하는 것에 대해 아쉬운 마음이 들었다며 음성군민들 또한 한마음으로 응원하고 협조해주고 있어 음성군 쇼핑몰 음성장터도 함께 이용해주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음성군이 올해 이 회 추경 예산안을 일 회 추경 예산보다 천사백육십억 원 증액한 팔천구백사십일억 원 규모로 편성해 음성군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추경의 증액 규모는 역대 최대 규모로 지난해부터 지속된 코로나십구 상생지원금 등 대응사업비, 수해 피해 지역에 대한 복구사업, 지역 주민 밀접 생활 불편 해소 및 주요 현안 사업의 성공적 마무리에 중점을 두고 편성했습니다. 한편 군은 집행 잔액과 행사 축제성 경비 등의 강력한 세출 구조 조정으로 사십팔억 원을 삭감해 재투자하고 특별회계 여유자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는 방침입니다. 음성군이 매년 예측하기 어려운 기상 상황에서 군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자연재해 예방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군은 이례적으로 짧은 여름 장마와 기록적인 폭염 이후 태풍과 가을 장마가 연이어 올 것이라 예보되는 상황에서 재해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자 재해 취약시설과 지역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와 재해 위험 요인을 신속하게 해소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풍수해 생활권 종합정비사업, 재해위험 개선지구사업, 재해위험 저수지 정비사업 등 현재 진행 중인 실시 설계 용역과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고 내년 상반기에 착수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음성군이 오는 시월 열릴 예정이었던 음성 명작 페스티벌 개최를 전격 취소했습니다. 군은 지역 주민 대표자 의견 청취, 음성 명작 페스티벌 기획실무위원회와 품목별 단체 대표가 포함된 주요 관계자 회의 등 주민 의견을 수렴한 결과 음성 명작 페스티벌 개최를 최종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행사를 개최하지 못한 점에 대해 축제를 준비해온 모든 분에게 감사와 위로를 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음성군이 안창복 음성 부군수 주재로 공모사업에 대한 대응 능력 강화를 도모하기 위한 공모사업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하반기 심사 준비 중인 열여섯 개 사업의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탈락한 여덟 개 사업의 미선정 사유 분석과 향후 대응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올해 응모했던 공모사업 중 선정되지 못한 사업을 분석해 미선정 사유, 심사 과정의 다양한 정보 수집, 내년도 재추진 여부 등도 면밀히 검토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다양한 생활문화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음성 생활문화센터 리모델링 공사가 완료돼 개관 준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음성생활문화센터는 지난 이천십구 년 문화체육관광부 주관 생활문화센터 조성사업 공모에 선정돼 음성읍 설성공원에 위치한 향토 민속자료 전시관을 리모델링해 지역 주민들을 위한 생활문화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지상 이 층, 연면적 팔백삼십이 제곱미터 규모로 일 층은 각종 전시와 발표 공간인 다목적실과 주민 커뮤니티 공간인 마주침 공간, 주민 자율 공간, 북카페, 사무실 등을 갖췄습니다. 이 층은 댄스, 생활체조를 할 수 있는 마루 공간과 음악 연습을 위한 음악 공간, 주민 휴식 공간인 야외 옥상 정원으로 구성됐습니다. 음성군립도서관이 오는 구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지역 주민의 다양한 독서문화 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이천이십일 하반기 문화교실을 운영합니다. 이번 하반기 문화교실은 맹동혁신, 삼성, 감곡 등 세 개의 군립도서관에서 총 스물네 개의 강좌를 개설하고 수강생 이백사십삼 명을 모집합니다. 문화교실 참여를 희망하는 주민은 이십오일부터 음성군립도서관 홈페이지 또는 전화로 접수가 가능하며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한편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일부 강좌는 온라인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되며 대면 수업은 수강 인원 제한, 마스크 착용, 발열 체크, 강의실 칸막이 설치 등 방역 수칙을 준수한 상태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음성군청 본관 이 층 복도에 조성한 갤러리에 구월 십육일까지 사 주간 서양화가 이종화 개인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종화 작가는 서울에서 활동하며 국내는 물론 해외 주요 전시와 국제 아트페어에서 주목받으며 각종 수상과 작품 판매에도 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주로 도시의 야경을 소재로 작업하는 이종화 작가는 현대인들의 모습과 그들이 살고 있는 도시의 밤 풍경을 아름답고 따뜻하게 표현하고 있으며 이번 전시회에서는 이종화 작가의 개인 작품 마흔다섯 점을 선별해 전시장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음성군이 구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최근 사고 발생 시설, 노후 고위험 시설 등 생활 속 안전 위험 요소를 진단 개선하기 위한 국가안전대진단을 실시합니다. 이번 국가안전대진단은 정부, 지자체, 공공기관, 시설관리 주체뿐만 아니라 군민 모두가 참여해 우리 사회 전반의 안전 실태를 집중 점검하는 예방활동으로 하천 열두 개소, 산사태 발생지 아홉 개소, 임도시설 여덟 개소, 청소년 수련시설 네 개소 등 총 열아홉 개 분야, 예순네 개 주요 시설물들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군은 대진단 기간 동안 건축물 시설의 구조적 안전성 위험 요인과 안전관리 실태, 안전점검 체계, 법제도 개선 과제 발굴 등 생활안전 전 분야의 안전진단을 실시해 재난 없는 안전한 음성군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제십팔 회 화목한 모범가정 시상식 및 문패 전달식이 바르게 살기 운동 음성군협의회 주관으로 진행됐습니다. 화목한 모범가정 시상은 가정사랑 릴레이 캠페인 사업의 일환으로 더불어 사는 사회, 이웃과 함께하는 행복한 사회 만들기 실천을 위해 매년 아홉 개 읍면을 대상으로 아홉 가구를 선정 시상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아홉 개 읍면의 모범가정 수상자 가족과 군협의회 및 읍면별 바르게 살기 운동 임원들이 참석해 진행됐습니다. 다음은 주민들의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알림마당 시간입니다. 음성군이 구월 일일부터 대형 폐기물 간편 배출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대형 폐기물 간편 배출 서비스란 가정에서 가구 등 대형 폐기물을 배출할 때 스티커 지정 판매소를 방문하는 번거로움을 줄이고자 추진됐으며 언제든지 편리하게 모바일 앱 또는 웹사이트를 통해 간편하게 대형 폐기물 배출 예약과 처리 수수료를 결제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서비스는 구월 일일부터 음성군민이면 누구나 스마트폰 구글 플레이 앱 여기로 앱을 다운로드하거나 홈페이지 여기로 이십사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접속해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음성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